됐나 됐나? 아, 됐나봐요. 네. 둘, 셋.
안녕하세요, 더보이즈입니다.
안녕하세요, 더보이즈입니다. 저희가 매번 이렇게 찾아오는 게 아니죠, 그쵸?
맞아요.
오늘 에릭이 시험 본다 그랬었죠?
네, 오늘 에, 막내가 어, 중간고사를 봤다고 하네요.
맞아요.
시험날만 찾아오는 급식 배달러.
급식 배달로. 네, 저희가 또 이렇게 맛있는 어, 음식을 먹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
네, 맞아요.
이상하게 시험날은 진짜 엄청 배고프지 않아요?
맞아요.
맞아요. 이게 저도 그랬는데 집중하고 신경 쓰다 보니까 엄청 더 배고파지는 것 같아요.
진짜 유독. 맞아 맞아.
시험 날에는 또 이렇게 맛있는 거 먹어줘야 돼.
맞아요.
힘내, 힘내야 돼.
어, 에릭이다. 저기 에릭 있어요.
어?
어?
뛰었나?
안녕하세요.
What's up?
유일하게 더보이즈에서 이 노란색 교복을 담당하고 있는 더보이즈 막내 에릭입니다.
예. 배고프지 근데.
어.
엄청 배고파요. 제 시험 보면서 막 꼬르륵 거려가지고 옆에 사람들 막 째려보고.
맞아. <laughs> 그렇게 많이 배고픈 거예요?
<laughs> 네, 너무 배고팠어요. 아침을 안 먹어서.
우린 너희랑 너랑 같이 밥 먹으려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.
맞아, 우리 아침도 안
와.
너 기다렸어.
먹고 왔어.
뭐 먹고 싶어, 영재?
아침엔 역시 햄버거지.
우리가 오면서 그 얘기했어. 주... 아, 에릭 뭐 먹고 싶어 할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오다가 주연이가 백 퍼센트 에릭 햄버거 세트 먹고 싶어 할 거다 이런 얘기하고 왔는데
아, 맞아. 역시.
햄버거.
그래 사왔지 우리가.
와! <laughs> 아, 저기 대단한데?
근데 근데 좀 식었어.
아, 괜찮아요.
맞아, 좀 식었어.
아, 괜찮아요. 햄버거는 원래 식어야지 맛있어요.
영재 너 병아리 같대요.
아, 맞아요.
맞아요.
각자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뭐예요?
전체육이요.
저는 미술 좋아했어요.
저는 수학.
저는 어, 체육 되게 좋아하는데요. 네, 체육 되게 좋아해요.
희야, 너 왜 너무 귀엽지?
<laughs>
햄버거 애교 보여줘요.
햄버거 애교 어떻게 해야 되죠? 햄버거 애교? 저는 목소리 말고 이 햄버거를 귀엽게 표현해 보겠습니다.
음.
귀엽나요? 아닌가요?
<laughs> 댓글로.
아, 귀엽다.
<laughs>
귀엽, 귀엽, 귀여워요.
네. 아, 음, 그거 하나 더 있어요. 짜잔. 햄버거 애교입니다.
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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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아, 네.
<laughs>
<laughs> 주연이도 해달래요.
귀엽다. 저요? 제 애교 보기 쉽지 않은데.
네.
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, 여러분.
네.
맞아요.
제가 제가 시범 한번 보여드릴까요?
네, 시범 보여주세요.
음, 이게 무슨 냄새지? 이 햄버거 너랑 함께 나면 더 맛있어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알겠어요?
아, 이런 거, 어,
이거 어디서 많이 많이 들었는데?
<laughs>
어, 어, 이게 무슨 냄새지? 야, 이 햄버거
음.
맛있다. 감사합니다.
잘했어. 고생했다, 주연아.
잘했어, 잘했어.
네, 어이구 여기도 묻혔네요.
너무요.
다 흘리고 먹었어요, 왜?
아, 근데 저 사실 이렇게 뒤에 놀이터가 있잖아요.
네.
<laughs> 좀 놀고 싶어요, 조금. 이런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, 저희가.
어, 그러면 에릭이 시험 보고 좀 고생을 했으니까
가자.
갑시다.
좀 놀게 해둘까요? 지금까지
더 보여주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였습니다. 일로와, 에릭 일로와.
안녕.
안녕.
나 갈래.
예쁜 하루 되세요.